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. 자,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, 이천십오 학년도 구월 모평 A형 이십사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. 자, 등차 수열 에이엔에 관해서 에이원 플러스 에이십은 이십이래요. 일단 무슨 수열? 등차 수열에 관해서. 자, 그때 시그마 K는 이부터 구까지 에이케이의 값을 구하래요. 이 새끼. 귀엽네요. 귀여워요. 장난친 거 보여요? 장난쳤죠? 아니, 첫 번째 일부터가 아니라 이부터잖아요. 아이, 귀엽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네요. 자, 얘는 이따가 한번 해보고요. 일단 등차 수열이고 우리가 얘를 아니까요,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로 한번 표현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냥 풀려고 했어요. 그냥 풀려고 했는데, 어? 아니, 힌트가 얘밖에 없잖아. 보통은 뭐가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 항이라든지 아니면 관계식 두 개가 있어서 우리한테 일반항을 찾게끔 시켜야 되는데 지금은 힌트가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얘를 토대로는요, 여러분들이 갖고 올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. 자, 그럼 우리가 얘를 보고 어떤 게 떠올라야 되냐면, 잘 봐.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까지죠. 아, 미안해요. 첫 번째 항이랑 열 번째죠. 자, 시그마인데 얘가 이부터 표현이 돼 있단 말이야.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뭔데? 항상 첫 번째부터잖아. 항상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합을 구할 수가 있는데 공식을 토대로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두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의 합이잖아요. 자, 그래서 얘 문제는요, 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얘 구성 자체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얘를요 한번 나타내 보자고요. 이부터 구까지라는 거는 시그마 K는 이부터 구까지 에이케이라는 거는 뭐를 뜻하는 거냐면 두 번째 항부터 아홉 번째까지의 합이잖아요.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점점점 에이 구를 뜻하는 거잖아. 일단은 거슬리는 건 뭐냐면 첫 번째 항이 빠졌다라는 거. 거기서 일단은 여러분들 어, 뭐야? 라는 생각을 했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건 여기 첫 번째 항이 나왔다라는 거야. 그리고 또 열 번째 항이 같이 세트로 나왔거든. 그러니까 지금 두 번째부터 아홉 번째면 아, 뭔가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얘를요 어떻게 바꿔서 표현을 할 거냐면요, 이부터 구까지를 이렇게 바꿔서 표현을 할 거야. 어떻게 바꾸냐면 에이 원을 추가를 시켜주자고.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점점점 에이 구 여기에 플러스 에이 십까지도 추가를 시켜주자고요. 그럼 얘는 원래 있던 애예요, 없던 애예요? 없던 애죠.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뭔데? 아, 얘 흰색만 구하고 싶잖아요. 그러니까 이 에이 원이랑 에이 십을 한번 뭐 해줘야 되겠어? 한번 빼줘야 되겠지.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십을 추가를 시키면 되는 거잖아. 여기까지 나트 이해됐어요? 여기까지? 자, 여기까지 이해됐으면 끝났습니다. 자, 얘가 무슨 수열이니까 풀 수 있는 거냐면 등차 수열이니까 풀 수가 있는 거야. 자, 일단 지금 이 식에서 우리가 아는 거는요. 얘를 알아요. 얘의 값은 얼마라는 거, 이십이라는 걸 안단 말이야. 그럼 우리가 얘만 구할 수 있으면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까지 항의 합만 구할 수 있으면 이십이랑 빼가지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두 번째부터 아홉 번째의 합을 구할 수 있는 거잖아. 자, 근데 얘가 무슨 수열이라고? 등차 수열이라고. 근데 첫 항을 알고요. 끝 항을 알고요. 항의 개수까지 알아요. 뭐가 떠올라야 돼? 끝항 킬러 공식이 떠오르셔야 되겠지. 끝항 킬러. 자, 끝항 킬러 공식 한번 쓸까요? S의 N, 등차 수열일 때 S의 N은요, 이분의 N 에이 원 플러스 L이었다고요. 이 L은 뭐였냐면 끝항이었어. 끝항. 얘는 첫 번째 항. 첫 번째 항이랑 끝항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첫 번째 항이랑 끝항의 합은 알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얘를 가지고요, 요렇게 바꿔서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되겠네요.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까지 합은 뭐예요? 이분의 N, N의 개수 몇 개? 십 곱하기 첫 번째 항 에이 원이고요. 그 다음에 끝항은 누구예요? A의 십이죠. 요런 식으로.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십. 우리가 구하라는 게 요런 모양으로 바뀌겠지. 얘 알아요? 몰라요? 얘 알아요. 얘 얼마? 이십이. 얘 알아요? 몰라요? 알아요. 이십이. 그래서 여기에 이십이가 생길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이십이가 생기겠지. 그래서 얘 샨, 샨 하니까 십일로 바뀔 거고요. 얘 계산 결과는 요런 식으로 바뀌겠네. 백십 마이너스 이십이라고요. 자, 그래서 얘는 계산을 하면 어떻게 돼요? 아, 팔십팔이 되겠네. 팔십팔. 자, 그래서 얘가 엄청 쉬운 문제인지 알았는데 좀 봤더니 구성 자체를 봤더니 등차 수열이라는 거, 등차 수열의 개념 자체를, 합의 개념 자체를 숙지를 못하신 분들은 못 풀었을 거예요. 식 자체는 깔끔합니다. 선생님 같으면 그냥 바로 여기서 이 식 만들어서 끝내버렸을 거라고. 설명을 하라고 얘네들을 쓴 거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등차 수열의 합의 구조 자체를 아셔야 돼요. 그러니까 증명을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. 아, 맨날 증명 나오면 아, 저 앞에서 뭐 하는 거냐. 증명 시험에도 안 나오는데. 그게 아니야. 증명에서 나오는 원리예요. 얘가 등차 수열을 합구하는 증명에서 가우스가 열 살 때 만들었다고. 이거를 가우스가 열 살 때. 만 십 세인지 모르겠어요. 열한 살 한국 나이 몇 살인지 모르겠어. 근데 걔가 초딩 때 만들었다고. 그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증명이라고 건너뛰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특히나 수열의 합 같은 경우는요. 그 구성 자체가 어떻게 나왔는지, 특히 등차 수열, 등차 수열의 증명, 합구하는 증명은요. 필수로 아셔야 돼요.
이 합들이 다 어떻다고? 똑같다고. 그렇게 나온 게 파생된 게 끝항 킬러 공식이고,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까지 식의 구성, 모양 자체는 모르겠지만 합은 구할 수가 있었다고요. 그래서 합 구하고 첫 번째 항, 열 번째 항을 빼줬죠. 이런 힌트는 어디서 나와야 돼? 얘가 이부터인데 일을 알려줬어? 근데 구인데 마침 그 다음 단계인 십을 알아. 요런 게 다 힌트가 되는 거니까 특히나 등차수열 합 구하는 공식요, 필수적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얼마예요? 팔십팔이 되는 거고요. 요 구성 자체 한번 왜 이렇게 풀었는지 선생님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정답은 팔십팔이 되겠죠. 감사합니다.